처음 이렇게 이런 표현이라고 해야 되나?
너무 멋있어. 어떡해.
이 옆머리 때문에만 엄청 고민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이용수 씨.
안녕하세요. 네.
저는 웬디입니다. 오늘 제가 머리를 당담하게 됐는데요. 어떤 머리를 해드릴까요?
저 사진 가져왔는데, 네.
사진이요? 사진 가져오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박서준 머리나 <laughs>
예. 오, 닮았다. 오, 머리만 좀 닮았네요. 네.
머리만 그렇게 하고 싶고 <laughs>
아, 멋있다. 이분 정해인 밥 사주고 싶게 만든 슬기로운 배우 생활.
정해인
오. 이분은 누구세요?
양세종 머리인데, 네.
아, 좀 공유 씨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비슷한 스타일이에요.
아, 이런 머리 원하시는구나.
네,
그러면은 이런 머리 지금 우리 용수 씨 갖고 있는 머리가 좀 보여준 사진하고 굉장히 좀 비슷한데, 일단 용수 씨가 거울을 봤을 때, 아, 나는 이런 거는 좀 가지고 싶다.
네, 네.
나는 이 기장은 킵하고 싶다 하는 그런 부분이 있나요?
일단 앞머리 같은 부분은 조금 길게 놔두고 싶고, 뭐 고민이 구렛나루가 없어요.
네.
구렛나루가 이렇게 보면은 없어서 길렀어요, 그냥.
여기 매직으로 <laughs> 그려준.
아, 네, 그래도 되긴 하는데. <laughs>
아, 그래서 남자들이 요즘에 이 구렛나루에 대해서 되게 민감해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구렛나루는 제가 그대로 유지하는.
네.
자, 머리는 언제 자르셨어요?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달이요?
네,
보통 한 달에 한 번씩 자르세요?
네, 그런 것
아, 자, 그러면은 일단 앞머리는 길게 하고 싶고, 자, 이쪽에 좀 이렇게 DM 머리를 보면은 머리 자체가 굉장히 좀 무거운데, 이 DM 머리는 조금 짧게 가는 건 어떠세요?
같아요. 네. 뒷머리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뒷머리는 상관없고요.
네,
아, 그러면 원래 머리가 좀 약간 곱슬기가 있으신가요?
네, 조금 반곱슬 있어요.
아, 보통 머리 손질할 때 어떻게 하세요?
드라이로 많이 하고, 그리고 고데기도 많이 쓰고, 가끔 그루프도 말아요.
네. 미용하시나 봐요.
<laughs>
<laughs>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사진을 보고서 최대한의 아이디어를 먼저 발굴을 하고 그 다음에 고객에게 가장 맞는 스타일을 주는 게 아마 디자이너로서의 최고의 감각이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 용수 씨 얼굴을 보면은 아무래도 얼굴 자체가 좀 각이 졌기 때문에 솔직히 아직 젊고 해서 짧은 머리도 어울리지만은 일단 위에 머리는 너무 짧지 않게 하고요. 뒷머리 좀 가볍게 하고 사이드 좀 가볍게 해서 머리를 이렇게 좀 뒤로도 넘겼다가 아니면은 앞으로 내릴 수 있는 남자들한테 인기 있는 그런 머리를 한번 같이 잘라 보겠습니다. 용수 씨, 제 손을 믿지요?
네.
자, 일단 섹션을 좀 나눠줄 건데, 섹션을 나눌 때는 저는 항상 이 temple의 기준점으로 가서, temple의 기준점으로 가는 이유가 뭐냐면 이 두상이 여기가 둥글게 돌아가는데 만약에 섹션이 위로 올라가면 여기가 너무 넓어서 윗머리가 너무 가벼워지고 섹션이 또 너무 밑으로 가면은 윗머리가 너무 무거워져요. 그래서 저는 항상 얼굴을 봤을 때 가장 움푹 패인 여기, 우리 용수씨 여기 시원하네. 자, 이 부분을 기준선으로 해서, 자, 일단 쭉 따라 돌아와서, 자, 여기가 핵심 포인트, 남자 머리에서는. 자, 여기를 내가 만약에 섹션을 너무 올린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여긴 너무 밋밋해지고 떨어지는 머리는 너무 조금이 돼서 스타일을 낼 때 두상의 볼륨감을 주기가 되게 어려울 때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를 섹션을 자, 약간 둥글게 돌아가는데 많은 사람들이 또 여기서 섹션을 또 너무 밑으로 가요. 그 문제가 뭐냐면 여기 이렇게 밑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 완전히 낙동강 오리알 같은 그런 안 예쁜 형상이 나타나요. 그래서 딱 중간 부분에 놓고 제가 섹션을 이런 식으로, 자, 섹션을 분리하게 되면은 내가 밑에 머리하고 위에 머리의 부분을 더 확실한 무게를 제거해주고 위에 머리의 볼륨감을 살려줄 수 있어서 머리가 더 예뻐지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띵글하게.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용수 씨가 오늘 저한테 처음 머리를 자르시는 날이에요. 어떠세요? 저 어떻게 알고 왔어요?
인터넷이랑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유명하시고,
네. 인스타 웬디 정 하면 나오죠.
네, 네, 유튜브도 몇 번 찾아보고 왔습니다.
<laughs> 자, 일단 제가 섹션을 이렇게 좀 나눠봤는데, 자, 가장 키포인트가 뭐냐면은 아까 용수씨, 저희 용수씨 손님으로 오신 용수씨는 이 구렛나루가 되게 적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내가 처음부터 여기 와서 자르기에는 여기 무게감이 너무 많이 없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때에는 뒷머리서부터 시작하는 게 정말 좋아요. 그리고 내가 무게를 제거하고자 하는 부분이 뒤쪽이기 때문에, 자, 일단 여기 그 전 haircut을 보니까는 거의 섹션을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자른 것 같아요. 딱 보이시죠? 근데 보통 이렇게 자르게 되면은 볼륨감은 줄 수 있을지 몰라도 문제가 뭐냐면은 머리가 자라나면서 굉장히 여기가 더벅해져. 솔직히 남자들은요, 이쪽이 무거워지면 얼굴 전체가 굉장히 좀 내려앉는 그런 분위기, 내려앉게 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레이어 테크닉으로, 그래서 뒤에서부터 vertical 섹션으로, 자, 여기는 조금 제가 밋밋하게 갈 거예요. 그래서 두상에서 90도로 섹션을 놓고 기장을 자르는 것보다 코너를 잘라주게 되면은 머리가 떨어지는 선이 더 부드럽게 떨어지죠. 자, 일단 그 전 섹션으로 두상을 따라 돌아가면서 똑같이 뒷머리를 잘라주겠습니다. 여기는 그러면은 어떡하냐, 너무 무겁지 않냐. 자, 일단 먼저 윗머리의 무게만 제거시킨 다음에 다시 이 부분으로 돌아올 거니까는 좀 이따 그거는 제가 설명할게요. 여기 부분 지금 자를 때 제가 레이어로 왔기 때문에 만약에 아까처럼 커팅 앵글이 이런 식으로 떨어진다면은 끝이 굉장히 부드럽게 짧게 될 텐데, 제가 레이어로 딱 같은 기장으로 왔기 때문에 이쪽은 지금 하나도 잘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용수씨 손님께서 원하는 구레나루가 그대로 유지되는 거죠. 자, 조금만 잘랐는데도 굉장히 좀 밋밋하면서 좀 깔끔한 이런 느낌. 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전 매장에서도 이런 테크닉으로 남자 머리 진짜 많이 접근을 하거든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두상에서 90도로. 저 공유 봤었어요, 용수씨. 10년 전에. 용수씨는 꿈이 뭐예요?
저 말해도 돼요?
아니요, 말하지 마세요. <laughs> 왠지 무서워. <laughs> 뭐예요?
저는 공유요.
날 불러낸 게 너냐고.
공유. 아, 연기자 준비하시나 보죠?
아니요?
오. 그럼 그냥 공유 같이 살고 싶으세요?
네네, 맞아요. 딱 그 정도.
아, 근데 공유 좀 닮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왜요? 공유 눈 있잖아요. 코도 있고 <laughs> 입도 있고 닮았네.
네, 귀도 있어요.
귀도 있고. <laughs> 저는 항상 고객님하고 소통을 할 때 고객님이 가장 좋아하는 거는 뭔지, 가장 싫어하는 건지 뭔지를 먼저 찾아가지고 좋아하는 거는 되도록이면 건드리지 않고 싫어하는 거는 되도록이면 피하려고 하죠. 자, 일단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헤어라인 근처에 왔을 때 모량이 너무 무겁다 싶은데 여기 라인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여기가 좀 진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위로 무게감을 어느 정도 제거해 준 다음에 머리가 얇았을 때 요때 가위로 포인팅으로 마무리하게 되면은 선 자체가 좀 부드럽게 떨어지죠. 자, 여기는 지금 원하시는 기장이기 때문에 제가 초급 디자이너 때 저희 매장에 인턴 영국애가 있었는데 자기 남자친구 이름이 리키였어요. 리키인데 세상에 걔 이름을 여기다가 이따만하게 해놓고 온 거야. 내가 하지 말라고. 너 헤어지면 끝이다. 6개월 만에 헤어졌잖아. 걔 이제 리키만 사귀어야 돼. 일단 밑에 있는 머리를 이런 식으로 살짝만 너무, 그러니까 구레나룻 자체를 되게 길게 가고 싶기 때문에 너무 짧게 자르면 여기만, 근데 머리가 반곱슬이라서 떨어지는 선이 되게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요런 데 안쪽에 머리를 살짝 요런 식으로 끝이 너무 뚝 떨어지게 하면 이런 머리는 안 이쁘니까는. 자, 일단 밑에 머리는 하고 위에 머리. 자, 이때는 위에 머리를 먼저 자르기 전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위에 있는 기장이 어디에 떨어지느냐가 지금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첫 번째로 머리를 일단 저는 항상 빗질을 먼저 해서, 만약에 고객님의 머리가 윗머리를 기르고 싶다 하면은 굳이 윗머리까지 잘라줄 필요가 없고, 그리고 어디를 먼저 만약에 요런 데가 조금 길게 떨어진다고 했을 때에는 그냥 질감 처리로 정리하셔도 머리가 충분하게 예쁘게 나와요. 아, 예쁘다. 공유 같아. 뒷모습만. <laughs> 자, 일단은 섹션은 그래도 만약에 머리가 길었을 때는 어떻게 자르냐면은 섹션을 위에다 놓고, 자, 정수리 ear to ear 섹션으로 나눈 다음에 일단 위에 머리는 살짝 다듬는 걸로 해서 버티컬 섹션으로 위에 머리를 이런 식으로. 이때는 포인팅 테크닉도 괜찮고요. 블런트도 좋아요. 자, 위에 있는 머리 똑같이 버티컬 섹션으로, 버티컬 섹션, 그래서 그 전 섹션으로.
놓고 위에는 기장. 자, 두상이 요렇게 둥글게 생겼기 때문에 내가 요런 식으로 딱 자르게 되면 앞이 더 부드럽게 떨어지는 경향이 있으니까는 저는 요 남자 머리 할 때 요런 섹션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자, 일단 여기 있는 가이드를 뒤쪽으로 가지고 와서 자, 섹션을 뒤에서 버티컬 섹션으로 나눈 다음에 자, 이쪽이 가이드가 돼서 밑에 있는 여기 코너 놓고 여기만 딱 잘라줄 거예요. 요 가이드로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얘를 쭉 빼서 밑에 있는 머리만 잘라도 상관이 없어요. 피벗 섹션으로. 놓고 자, 반대쪽도 똑같이. 용수씨 이거 머리 파마 안 한 자연산이에요?
네, 네.
진짜 머리 예쁘다. 이러니까 미용사들이 돈을 못 벌지. <laughs> 근데 아침에 드라이 되게 잘할 것 같은데?
아침에 네, 좀 열심히 하는데 네.
네. 머리가 자체적으로 약간의 그런 곱슬기가 있기 때문에
네.
거의 밑에 있는 머리랑 비슷하게 연결이 되게 멋지시네요. 오늘 왠지 여자친구 생길 것 같아요.
네, 오늘 금요일이라서
오늘 맞아. 어디 가요?
아니요, 아직 안 가요.
여기 저 아시는 분도 싱글인데 그분하고 같이 나가는, 근데 그분 조금 노안이야.
저 둘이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응? 같이 힘을 합치는 건 어떨까요? 상부상조 하는 거지. 어떻게 공유랑 좀 비슷한지 한번 봐볼까요? 자, 일단 한번 드라이를 먼저 해볼까요?
제가 요즘에 머리가 엄청 끊어지고 지금 머리가 안 좋아가지고 찬물로 머리를 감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덜 빠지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근데 옛날에 저도 그 머리 탈모 걱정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다 그거 했었어요.
네.
머리, 그러니까 그 샤워하는 물이요, 두피에는 뜨겁대요. 네, 그래가지고 머리 따로 샴푸해야 된다고.
선생님, 남자 스프레이는 어떤 게 괜찮아요? 딴 건 없나요?
저 올리브영에서 샀어요. 제가 교육만 제가 그 요즘에 제가 요 틴닝 가위를 조금 많이 쓰고 있거든요. 특히 요런 곱슬머리 같은 경우에는 틴닝으로 살짝만 끝에만 부드럽게 하게 되면은, 그리고 제 틴닝은 굉장히 부드럽게 커트선이 날리기 때문에 뭔가가 막 푹푹 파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선을 연결시켜주는, 요즘 제가 엄청 사랑에 빠져있는, 자, 요런데, 아니면은 이 틴닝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 이렇게 선 흐르듯이 바로 연결시킬 수도 있어요. 오늘 너무 멋있어. 어떡해. 나 오늘 시간 많은데. <laughs> 아니, 보통 머리 이렇게 뒤로 넘기세요?
아니요, 저 넘기고 다녀본 적이 거의 없어요.
오늘 느낌 어때요?
조금 어색하기는 한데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은.
네.
제가 집에서 혼자 드라이 할 수 있을까요?
이거요?
네.
완전 너무 쉽죠. 그냥 자연스럽게 말렸다가 그냥 꼬부작꼬부작만 놔둬도 이렇게 될 것 같은데요.
네. 음,
끝에만 살짝 마무리 시켰거든요. 자, 어떠세요, 용수 씨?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자른 것 같고, 그리고, 네, 되게 근데 깔끔해졌어요.
많이 안 그래도 좀 많이 잘랐어요.
특히 옆머리가, 네.
깔끔해졌죠?
어,
구레나룻도 안 건드렸어요.
그러니까요. 진짜 처음 이렇게 이런 표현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잘려본 것 같아요.
진짜 마음에 드세요?
네.
와.
진짜 저 여기 옆머리 때문에만 엄청 고민했거든요. 걱정했어요.
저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용수 씨.
<laughs>
자, 그러면 저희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네, 그러면은 이따가 다른 모습으로 한번 만나볼까요?
아, 벌써요? 네. 네.